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고춘자입니다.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, 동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. 동지. 어, 애동지가 있고 중동지가 있고 늦동지가 있어요. 애동지는 초승에 드는 동지. 이제 음력으로 일 일서부터 십 일 안에 드는 동지는 애동지. 또 십 일이 넘어서서 이십 일 안에 드는 동지는 중동지. 이십 일에 넘어서서 삼십 일 안에, 삼십 일 안에 드는 동지는 늦동지라 그래요. 올해는 늦동지예요. 근데 애동지의 때는 팥죽을 안 끓여요. 애동지는 애기동지라서 팥죽을 안 끓여 먹어요. 이제 뭐 팥시로 떡을 해 먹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지 팥죽을 안 끓여요. 근데 이 팥죽이라는 거를 그냥 뭐 나이 새알을 팥죽 안에 왜 동그란 새알 있잖아요. 새알. 그게 이제 나이 숫자대로 먹는 거라 그러는데, 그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서른 살이면 올해 이제 서른 살이 되면 서른 개를 먹고, 이제 또 서른한 살이 되면 서른한 개를 먹고 하는데, 서른 살이 되는 사람들이 스물아홉 개를 먹는 게 정상이에요. 왜냐하면은 실제로 따지우면 배 안에서 한 살을 낳아가지고 나오잖아요. 한 살을 붙여서. 어, 그래서, 어, 이제 이 팥죽을 먹는 옛, 옛날부터 내려오는 율례가 있죠. 팥죽을 먹었는데 새알을 먹기 위해서 나이 먹는다는 숫자를 쉬기 위해서 이제 뭐, 어, 새알을 먹는다 이러는데, 그 새알이 이제 하얀 그 찰떡으로 만들어 놓은 그 수수 같은 어, 그 안에 하얀 거, 그걸 보고 새알이라는데, 이 동지가 지날 때 팥죽은 하나의 액매기가 돼요. 액매기가. 비방술이 됩니다. 비방술이. 왜냐하면 어, 좀 집에 뭐 동투가 났다든가 뭐 집을 잘못 지었다든가 뭐 또 예를 들어서 어떠한 극한 뭐 상문이 잘 안 나간다든가 또 뭐 뭘 먹었는데 더 탈이 났다든가 이럴 때는 이 팥죽을 써갖고 비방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올해 가는 해를 보내고 새로 오는 해를 맞이하는 기운에 그 팥죽으로 예방이라고 보면 돼요. 비방술이라고. 예방, 예방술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옛날에는 어른들은 팥죽을 끓여서 제일 먼저 이 집에다가 조항에다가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팥물을 떠서 천장에다 세 번을 뿌려요. 그리고 화장실에도 뿌리고, 음, 장독간에도 뿌리고 지붕에도 뿌리고. 옛날에는 다 왜 단독 주택이었잖아요. 지금은 뭐 아파트지만.
그래서 그렇게 뿌리면서 일 년의 액운을, 오는 해원의 액운은 막고 가는 해원의 나머지 떨어진 액운도 이제 비방술로 그렇게 예방을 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전혀 없어지고 뭐 그냥 먹으면 오장육부에 묻었는 액매기가 다 나간다는 뜻이겠지. 그래서 이 팥죽이 동지라는 이 자체가 어, 절에서는 큰 행사를 해요. 정말 그거는 왜냐하면 절에서는 그런 부분을 우리 이제 무속인 같이 어떠한 표현을 하지 않고 이제 말 그대로 그런 이제 팥죽을 써서 절의 스님들이 예, 뭐 염불공덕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한테 자비를 베푸시죠. 근데 우리 이제 무속인들은 그 팥죽을 써서 이제 신당에도 올려놓고 이제 오시는 분들을 뭐 또 여러 시청자분들한테 아무 일 없게 해달라고 고춘자를 쉽게 말하자면 고춘자라는 아는, 고춘자라는 사람을 아는 분들은 다 액을 막아달라고 빌어요. 나도 빌어요. 나도. 우리 시청자분들도 내가 가는 곳곳마다 댕기면서 그 고춘자 사랑하시는 분들 아무 일 없게 해달라고 제가 비는 식으로 빌어요. 그래서 이 동지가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. 중요. 어쨌든 이 가정의 모든 기운 안 좋은 거를 쳐내면서 또 새로 들어오는 기운에 미리 안 좋은 걸 쳐내고 새 기운이 들어오라고, 들어오라고 맞아들이는 그런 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, 올해는 동지 팥죽을 집에서 못 쓰면 사서 잡수더라도 잡수는 게 좋아요. 올해는. 왜? 내년 이천이십 년이잖아요. 내년이 쥐띠 해운이에요. 쥐띠. 그러니까 쥐, 개, 닭, 소 이거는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집, 사람이 이 주택의 옛, 지금이야 뭐 이제 금방도 얘기했지만 자꾸 되풀이하는 것 같은데 옛날엔 다 단독 주택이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주택은 담이 다 있어요. 담장이, 담이 이 집을 이렇게 둘러싸는 담. 그러니까 그 담장 안에 사람이 살고 있는 그 기운 안에 같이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그 하나의 짐승과 어떠한 물체가 그런 것들이에요. 그래서 옛 말 있잖아요. 동장, 동방에는 청제지신, 남방에는 적재지신, 서방에는 백제지신, 북방에는 흑제지신, 중앙에는 황제지신이에요. 그래서 이 지신들을 다 자리를 잡을 적에 동쪽에는 인업이, 인업, 인간 인업이 묻어있고, 남쪽에는 청룡백호가 눕고 있고, 이거는 이제 용머리를 얘기하는 거야. 서쪽에는 학, 학이 묻어 있고, 또 북쪽에는 쪽제비, 중앙에는 두꺼비 이렇게 묻어가지고 그 지신이 다 자리를 잡는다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지신들한테도 이 동지 팥죽을 다 쓰면, 그러니까 동서남북에 옛날에는 다 갖다 놓고 인사를 했어요. 장독간도 인사하고 뭐 터주에도 인사하고 굴뚝머리 굴뚝, 옛날에 나무 불을 뗐으니까 이렇게 굴뚝 있잖아요. 거기도 인사를 하고 다 인사를 했는데 지금 그런 게 이제 싹 없어졌는데, 그게 옛날 이 어른들이 지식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거를 어떻게 율례가 내려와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동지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지신들이 다 눌러라고 해서 공장 하시는 분들, 또 어떠한 사업을 하시는 분들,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, 뭐 어쨌든 등등등등 여러 가지 하시는 분들 팥죽을 올해는 쏘서 집에서 못 쏘면 사기라도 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갖다 놔놓고 인사를 하시면 아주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올 동지는 꼭 좀 한 숟갈이라도 잡숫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는 부탁의 말씀을 하고 싶어서 고춘자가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그러니까 동지, 정말 동지 말 그대로 동지, 나쁜 애군, 좋지 않는 기운은 이 팥죽으로 전부 내몰아버리고, 또 새로 들어오는 해운에 앞에 혹시라도 뭐가 가로막이 돼 있는 이 애군도 우리 또 다 치우고 좋은 기운만 받아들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 날짜가 동지, 동지 팥죽 잡수면 좋겠다는 제 개인 의사에 제 신명에서 받았는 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우리 시, 시청자 여러분들 한 술이라도 꼭 올해는 팥죽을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